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했던 지난 이십오일 대구시청 특별회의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인 이승호 대구 부시장이 참석했던 사실이 알려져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. 대구시에 따르면 이날 오후 이 부시장의 부속실의 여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여직원은 슈퍼 전파 의혹을 받는 신천지 대구교회와는 관련이 없으며 대구시청 별관 백일 동과 백십일 동을 폐쇄하고 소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 이 자리엔 문재인 대통령을 포함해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, 진영 행정부 장관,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, 권영진 대구시장, 이승호 대구시 경제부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 비서는 코로나십구 대구지역 특별대책회의에는 참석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해당 환자의 직무가 비서인 만큼 이 경제부시장과의 밀접 접촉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에 따라 문재인 대통령의 대구 방문 행사에 동행한 청와대 관계자 및 취재진은 이날 출근하지 않았습니다. 이지은 기자였습니다.